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테무 광고 사실인가요? 과장 허위 광고 같아서 여쭤봅니다. 정말 이상해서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겠습니다.
뭔데요? 자동차 공구함인데 공구가 무려 379개나 있습니다. 첫 번째 칸에는 풀 사이즈 콘텐츠와 72투스의 두껍고 긴 콘택트 렌치가 있어서 자동차 기계와 기계에 아주 적합합니다. 두 번째 칸에는 이중 박스 렌치로 포장되어 있습니다. 전부 강인한 바나듐 크롬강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칸에는 모든 드라이버와 드릴이 있습니다. 결국 우리는 측량대, 망치, 기타 편리한 각종 공구를 모두 챙겼습니다. 또한 이것을 어디에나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와, 이거 얼마인가요?
비싸지 않습니다. 아래 영상을 클릭해서 테무 앱을 다운받으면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저는 얼마 전 탁상용 스카시 톱이 필요해서 이 여기 지금 보이는 이 톱을 사려고 테무에 등록을 하고 공구도 받고 스카시도 필요한 물건을 사려고 샀습니다. 그런데 스카시는 뭐 이렇게 싸지 하고 샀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톱날 뿐이었어요. 뭐 규격도 없고 본체가 아니고 톱날인데, 톱날은 이건 다른 뭐 톱에다 끼워서 쓸 수도 없는 것 같고, 그래서 이 톱을 아무리 찾아도, 이 톱 본체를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물어봤는데 이게 진짜로 뭐 광고를 하는 거를 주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뭐 다운받고 팔기 위한 그 장사 마케팅 수단인지 모르지만 정말 제품도 너무 좀 허접한 것 같고 속은 것 같아서, 여러분들도 이 광고 나오는 이 공구 박스를 받으셨는지, 받은 분이 있는지 한번 여쭤봅니다. 다 해가지고 뭐 이걸 다운로드를 받으면은 뭐 공구 박스를 공짜로 준다 그러는데, 뭐 공짜를 준다 그러니까 주면 감사하겠지만 뭐 주는 것 준지 안 준지 몰랐고, 이세 사실은 이 톱을 사려고 했는데 톱을 못 샀다는 자체가 이상하게 마음이 참 불편합니다. 그리고 이 톱날은 이런 데다 꼽아서 쓸 수도 없어요. 모형 잡는 것도 쓸 수도 없고, 그리고 얼마 전에 수도꼭지를 하나 샀는데 수도꼭지도 너무 허접스럽고 이건 뭐 사이즈도 없고 규격도 없습니다. 규격이 있어야지 뭘 하든지 하지, 그 제품만 보고 그림만 보고 사다 보면 큰 낭패를 볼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이 광고들이 딴 데는 안 그런데 이상하게 테무는 가격은 싸요. 가격은 딴 데보다 무지하게 싼데, 제품 자체가 너무 허접스럽고 형편없습니다. 아주. 그리고 이게 규격이 없다 보니까 이걸 알 수가 없어요. 여러분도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